안녕하세요, 거늘입니다. 올 연말에 노숙인들에게 고기 야채죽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양재 하나로마트에서 야채를 사가지고 집으로 와서 준비를 하고, 지금 멸치고기, 돼지고기를 이제 볶고 있어요. 소금, 후추 간하고 이제 볶은 후에 나중에 넣을 거예요. 이제 밥은 50인분 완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했어요. 이 통에다가 이제 밥을 지금 덜고 있어요. 덜고 나서 여기다가 또 사골 육수를 넣어서 또 할 거예요. 사골 육수 지금 넣고 이렇게 넣은 다음에 삼계탕 닭 두 개 정도 살을 발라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뼈를 발라서 덜고, 그 다음에는 이거 다 한 다음에 또 이제 물을 맞추고 또 야채를 넣어서 끓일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50인분 야채죽은, 고기 야채죽은 을지로, 종로 이제 이쪽에 광화문, 동대문 이쪽에 계시는 노숙인분들에게 전달할 예정이에요. 지금 도시락을 이제 포장을 해서 그쪽으로 갈 예정인데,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오고 있어서 참 배달하기가 좀 힘든 과정이 있어요. 택시가 잘 안 잡혀서 조금 그랬는데 다행히 시간에 잘 맞춰서 갔습니다. 가가지고 노숙인들에게 잘 전달하였고, 그리고 또 따뜻한 마음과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콘도 넣고 이제 버섯하고 이제 야채 각종 이렇게 넣어가지고 끓일 예정이에요.
Have a way of waking up, dirty minds.
호박도 넣었어요.
Enough, but we would try everything to get it right.
이렇게 넣은 다음에 불, 센 불 아니고 약한 불로 1시간 정도 계속 끓이면서 저어야 되는데 팔이 아파가지고 조금 힘들었습니다.
Until I discover it.
물을 지금 맞추면서 농도를 맞추고 있어요. 계속 농도를 맞추면서 팔로 저어요. 밑에 타지 않고 눌러붙지 않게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죽이 완성이 다 돼가지고 이제 하나씩 담아볼 예정입니다.